안녕하세요. 날마다 조금씩 성장하는 석CESS입니다. 오늘은 제가 30대 중반이 되면서 진짜 타임머신이 있다면 20대로 돌아가서 이 마인드는 좀 주입시키고 싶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몇 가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누군가를 가르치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 석CESS라는 사람은 저런 경험을 통해서 저런 깨달음을 얻었구나 라고 참고할 정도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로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가장 먼저 많은 도전을 해볼 걸입니다. 저는 작은 지방에서 나고 자라서 주변에 성공한 사람이라고 하면 딴 세상 이야기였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는 안정적인 공무원이 되어서 따박따박 월급 받고 살아가는 것이 성공한 삶이구나 라고 생각했었죠. 그래서 어떻게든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는 게 제 삶의 목표였어요. 그리고 주변에 아무도 사업하는 사람이 없었다 보니까 사업은 그저 두려움의 대상이었죠. 대출, 사업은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라는 고정관념이 박혀 있었습니다. 그 고정관념이 30대가 되고부터 조금씩 허물어졌어요. 부동산 경매 투자를 접하고 다양한 월급의 소득들을 조금씩 벌게 되면서요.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다 진짜 사업 못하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접해본 적이 없었으니까요. 직접 경험은커녕 어깨 너머로도 볼 기회가 없었으니까 잘 못하는 건 또 어찌 보면 당연하기도 하네요. 네. 그래서 제가 다시 20대로 돌아간다면 투자 또는 작은 사업을 도전해봤을 것 같아요. 큰 덩치의 부동산 경매 투자가 아니라 한 사이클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투자 말이죠. 온전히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이때 많은 걸 좀 깨닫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때는 지금처럼 와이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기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책임질 것도 크게 없잖아요. 그래서 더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리스크가 적은 경험을 밑바탕에 깔아둬야 나중에 큰 리스크에 도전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두 번째로 독서를 조금 많이 할 걸. 책이 왜 이렇게 싫었을까요? 돌이켜보면 책을 왜 읽어야 하는지도 잘 몰랐고 책이 직접적으로 나에게 어떤 도움을 가져다 주는지도 알지 못했어요. 한 번은 어릴 적 부모님이 위인전 전집을 사준 적이 있었는데 책 읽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런데 책은 사주셨으니까 읽는 티는 내야겠고, 그래서 생각했던 게 부모님이 집에 들어올 때 그 위인전 책을 꺼내서 읽는 척을 몇 번 했었어요. 그걸 보고 부모님은 책 잘 읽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. 그렇게 20대까지 책의 중요성을 잘 몰랐죠. 그런데 마인드의 변화가 생긴 계기가 있었어요. 바로 책에 있는 내용을 실제로 적용하면서였죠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책 읽고 깨달았던 내용을 영상으로 업로드한 게 있는데요. 거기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책을 정말 많이 읽었어요. 내가 직접 부동산 경매에 참여를 하고 낙찰을 받아버리니까 이게 완전 실전이 됐잖아요. 직접 공부하고 그 방법들을 제대로 숙지하지 않으면 투자에 실패해버리는 꼴이 되니까 책을 찾게 되더라고요. 왜냐하면 책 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경험했던 정답들이 있었거든요. 그때 딱 느끼게 된 거죠. 아, 책을 이래서 읽는 거구나. 내가 필요한 해답을 찾을 정도로 먼저 책을 접하게 되면 집중력이 200%로 올라갑니다.
바로 책을 읽어야 하는 목적이 생겨버리니까요. 예전에는 그저 책을 읽어야 한다는 의무감만 가지고 목적 없이 책을 읽었다 보니까 더 재미없고 읽기 싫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다시 만약 돌아간다면 내가 필요한 책들을 찾아서 계속 읽을 것 같아요. 부동산 투자를 시도한다면 부동산 투자책, 글쓰기를 잘하고 싶다면 글쓰기 책, 마케팅을 잘하고 싶다면 마케팅 책, 이런 식으로요. 세 번째로는 세상에 쉽게 돈 버는 건 없다 입니다. 유튜브를 보다 보면 남들이 하는 건 다 쉬워 보이잖아요. 돈을 또 엄청 쉽게 버는 것 같고 나도 저거 하면 쉽게 돈 벌지 않을까? 라는 생각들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. 제가 그랬거든요. 남들이 스마트 스토어로 돈 잘 번다고 하니까 혹해서 나도 해볼까? 시도해봤던 기억이 나고요. 전자책 하나 10일 만에 써서 자동소득 번다고 하니까 또 혹하고, 부동산 투자로 3억 수익 냈다고 하니까 나도 해볼까? 그런데 지금 느껴본 바로는 세상에 쉬운 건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한 분야에서 돈을 잘 벌기 위해서는 거기에 내 노력과 시간이 일정 부분 이상 투여되어야 합니다. 그냥 쉽게 강의 몇 번 듣고 따라해서 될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쉽게 돈 번다는 말에 너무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요즘 참 뼈저리게 느끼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20대로 돌아간다면 꼭 마음속에 입력시켜둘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았는데요. 하나씩 정리해보면 많이 도전해보기, 두 번째로 책 많이 읽기, 세 번째로 세상에 거저 돈 버는 건 없으니 하나 진득하게 파기입니다. 여러분은 만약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떤 걸 바꿔보고 싶으신가요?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도 좋은 인사이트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매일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석CESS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